왜냐하면 학의 과정에서나 무간도에서나 처음이 끝이에요. 처음과 끝이 맞닿아 있습니다. 경찰이었던 사람이 조직폭력배가 됐다가 다시 경찰이 되고 싶어요. 주위에 공부하는 사람은 선한 본성을 타고났다가 그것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되찾고 싶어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시각화시키면 원형운동이 되지요. 그런데 제가 왜 흥미롭다고 말하고 심오하다고 말하냐 하면, 심우도에는 저희들은 지금까지 그 원형의 상, 애초의 상태를 회복하면 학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심우도는 저게 아홉 번째 그림이에요. 근데 심우도에는 그림이 열 개가 있거든요. 뒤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이게 학의 의미에, 우리가 얘기하는 학의 의미에 무엇을 가르쳐 줄까요? 사실 이런 그림은 굉장히 보편적입니다. 이런 그림도 있거든요. 예, 세계 뱀, 우르보로스라고 불리는 겁니다. 서양의 고대 신화에 나오는 뱀인데 동그란 형태로 몸을 말고서 자기의 꼬리를 입으로 먹고 있죠. 우주의 끝나는, 우주의 끝없는 순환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역시 원환 운동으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주희가, 주희가 논어 집주를 통해서 학의 의미를 해명하는 것의 배경에 이런 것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주희는 배운다는 것을 마치 잃어버린 보물을 찾는 모험으로 간주를 해요. 그리고 동시에 그것은 선종식으로 말하자면 자기에게 되돌아오는 여행을 하는 여행자의 여정으로 묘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유명한 이야기, 파랑새 이야기입니다. 파랑새 이야기도 자기에게 되돌아오는 여행의 구조 속에서 이야기가 전개가 돼요. 파랑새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파랑새 이야기도 똑같습니다. 이 두 오누이가 크리스마스 전날인가 옆집 할머니 집에 갔다가 옆집 할머니의 손장가가 병들어 있는 걸 목격하고 저 손자를 위해서 뭘 할 수 없을까 그랬더니 할머니가 그럼 파랑새를 구해오면 된다. 그래서 이 두 오누이가 어쩝니까? 자기 집을 나서 가지고 이 세상 온갖 곳에서 파랑새를 구하기 위해서 돌아다니죠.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못 구합니다. 못 구하고 자기 집으로 되돌아오지요. 자, 이 파랑새 이야기의 제일 재미있는 부분이 그 뒤에 담겨 있습니다. 자, 자기 집으로 되돌아온 이 두 오누이는 뭘 발견합니까? 자기 집 새장에 있는 새의 날개가 파란 빛이 난다는 걸 발견을 해요. 그래서 혹시 저 새가 파랑새가 아닐까라고 확인하기 위해서 새장을 열고 파랑새를 손 위에 올려봅니다. 색깔을 확인하려고. 그래서 파랑새라 새의 날개가 파랗다는 것, 다시 말하자면 이 새가 자기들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파랑새라는 것을 알아차리지요. 그리고 다음 순간 새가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거기에서 끝나는데 그걸 통해서 이 이야기는 이 두 오누이의 여행이 다시 재귀적으로 반복되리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깥으로 다시 파랑새를 찾으러 나가겠지만 그 파랑새는 어디에 있었던 새예요? 원래 자기 집에 있었던 새예요. 그러니까 파랑새를 찾기 위해서는 다시 자기 집으로 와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 집에 오면 또 어떻게 돼요? 파랑새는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행복에 대한 메타포로 받아들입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것에 대한 메타포, 밖에서 행복을 찾아봤자 무익하고, 그리고 그 행복이라는 것은 자기 세계 속에서 찾아야 되는데 그것을 찾는 순간 또 놓쳐버리기 때문에 인간은 행복을 찾는 노력을 무한정 반복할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우리가 파랑새가 우리 집에 있다는 걸 알았다면 그래도 우리는 바깥으로 나가야 될까요? 아니면 나갈 필요가 없는 걸까요? 잃어버린 보물의 신화를 담은 이야기들, 주위의 이야기들은 전부 우리가 바깥으로 나가서 다시 자기에게 되돌아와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걸 말해줍니다. 다시 말하면 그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무언가 낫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도대체 뭐가 그 속에서 더 나은 것일까요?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예. 선종의 십우도는, 선종의 십우도는 예, 자기에게 회귀하는 원형 여행의 이미지를 아홉 번째 그림으로 만들어 놓고 열 번째 그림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 열 번째 그림이 의미심장합니다. 스님이, 이 그림에서는 저기 마을이 보이죠? 스님이 자기가 수양하던 산을 벗어나서 세속으로 다시 돌아와요. 근데 그 자체가 그 세속이 자기가 수행을 위해서 떠났던 공간이죠. 다시 말하자면 이 열 번째 그림도 아홉 번째 그림하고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수행자는 왜 자신이 떠난 세상으로 되돌아와야 될까요? 그래서 저 그림을 가리켜서 입전수수라고 부릅니다. 왜 되돌아가야만 할까요? 주인은 학에서 어째서 우리가 무언가를 잃어버린 것을 결국 우리가 자기 자리로 다시 되돌아오더라도, 출발했던 자리로 다시 되돌아오더라도 왜 우리는 그것을 찾기 위해서 나아가야 하는가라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도대체 학을 통해서 우리가 뭘 얻는 걸까요? 도대체 뭐가 더 나아지는 걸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논어의 맥락을 벗어나서 조금 더 얘기를 하나만 더 해봅시다. 비트겐슈타인, 현대의 철학자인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다면 도대체 수수께끼가 풀리는가? 무슨 수수께끼냐 하면 삶이, 삶에 대한 수수께끼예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불멸한다면 불멸한다고 해서 우리는 삶의 수수께끼를 풀고 행복에 도달할 수 있을까? 비트겐슈타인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하죠. 도대체 이 영원한 삶이라는 것은 현재 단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현재의 삶과 똑같이 수수께끼 같지 않는가? 아마도 비트겐슈타인은 우리가 영원히 산다고 하더라도 인간이 삶에서 부닥치는 문제들로부터 빠져나갈 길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비트겐슈타인 식으로 말한다면 우리는 자기에게 되돌아올 것이 뻔한 여행을 갈 필요가 없다라고 말해야만 하는 것인가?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의 생각은 그렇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는 내가 집 밖을 나가서 다시 집으로 되돌아올 줄을 알면서도 집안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집 밖으로 나가야 한다라는 쪽을 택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럼 도대체 그게 안 나가는 것보다 나가는 게 왜? 어차피 자기에게 되돌아오려면, 어차피 되돌아오는 것을 알고 있다면 나갈 필요가 없을 텐데 왜 나가야 하는가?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그래서 이런 여정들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영화 델마와 루이스. 이 델마와 루이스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 보면 두 여자가 두 여자가 차를 타고 차를 타고 절벽에, 두 여자가 평범한 한 여자하고 좀 상스러운 말로 하면 그 날라리 여자하고 팀을 이뤄가지고 팀을 이뤄가지고 미국을 갈고 다니면서 범죄를 저지르고 다닙니다. 그러다가 경찰한테 쫓기죠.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에, 길이 없는 절벽 끝에 도달합니다. 그러자 그 다음 장면이, 이게 영화의 마지막 장면인데, 이 영화의 마지막 앞 약 삼, 사 분 정도가 굉장히 강렬한 이미지를 전달을 해요. 왜냐하면 어, 잘 이 영화가 나오고 난 다음에 이 영화가 그 바로 페미니즘 영화라고 해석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해석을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그 장치들이 영화 속에 있는데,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 뭐냐 그러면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이 두 여자가 차를 타고 경찰을 피해서 도망을 가는데 절벽이 나옵니다. 차를 세워요. 차를 세우니까 그 경찰들을 이끄는 경찰들을 이끌고 있는 지휘관이 허비 케이틀이라는 저 배우입니다. 이 지휘관이 마이크를, 경찰들이 전부 이 여자 차를 둘러싸요. 이제 한쪽에는 절벽밖에 없으니까 둘러싸는데 에, 의식하지 않고 보면 잘 못 느끼지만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면 이 두 여자를 둘러싸고 있는 경찰들이 전부 남자입니다.
전부 남자들이에요. 그리고 하비 케이탈이 확성기를 들고 얘기합니다. 아, 자, 여기서 순순히 투항을 하면 선처를 해주겠다. 마치 남성들의 사회가 범죄를 저지른 자기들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여자를 관용을 가지고 용서해 주겠다는 것처럼 이제 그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 두 여자가, 이 두 여자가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장면이 그거죠. 싹 둘을 돌아보면서 딱 두 손으로 기어를 당기고 악셀을 밟고, 예, 절벽으로 돌진을 합니다. 그리고 차가 절벽에서 벗어나서 허공 중에 떠 있을 때 영화가 끝나요. 그러니까 감독의 의도는 명확하지요. 감독, 감독의 의도는 뭐가 명확합니까? 무슨 말이냐면 관객들한테 선택하라는 거예요. 뭘 선택하라는 거예요? 두 가지 해석이 있다는 겁니다. 그걸 관객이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저 차가 저 차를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떨어지는 것으로. 절벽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받아들이죠. 그렇게 된다면 무슨 말이냐 그러면 페미니즘의 두 전사가 남성들의 질서 속에서 억압을 당하다 죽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저것은 떨어지는 장면을 스톱시켜 놓은 거거든요. 스톱되어 있는 한 저 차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죠. 떨어지지 않는 차, 허공에서 떨어지지 않는 차라면 그 차는 하늘을 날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저 차가 하늘을 날고 있다면 저 차가 날고 있는 하늘이라는 배경은 어떤 사회일까요? 남성들의 질서로부터 탈출한 차예요. 그러니까 저 추상적인 하늘이라는 배경은 바로 저들이 꿈꾸던 여성들이 중심이 되는 어떤 사회일 것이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하고 아주 비슷한 생각을 의외의 곳에서 발견합니다. 이런 곳에서 발견하죠. 선종의 선시 중에 하나입니다. 백척간두 진일보, 시방세계 현 전신. 백척간두에서, 절벽 끝에서, 육삼빌딩 끝에서 아무것도 없는 허공으로, 이, 이 시에 의하면 그래요. 아무것도 없는 허공으로 한 발을 더 옮겨라. 그러면 시방세계, 모든 세계가 그 참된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백척간두에서 한 발만 더 나가면 떨어져 죽는다는 걸. 그럼 선종의 선시는 왜 거기서 한 발을 더 나아가라고 그럴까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는 자기에게 되돌아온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출발지로 되돌아온다는 걸. 파랑새를 찾으려면 우리는 바깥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 집으로 다시 되돌아와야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집 밖으로 나가야 돼요? 떨어질 걸 알면서도 왜 차를 절벽 끝으로 몰아야 됩니까? 떨어질 줄 알면서 왜 백척간두 바깥으로 한 걸음을 더 나아가야 될까요? 전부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 같은 이야기들의 귀결이 도대체 뭘까요? 그걸 생각해 볼다고 말입니다. 주자가 말하는 말 속에서 그래서 이런 겁니다. 어쩌면 문제가 풀리지 않을지 몰라요. 비트겐슈타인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백 번을 왔다 갔다 하든 불멸의 삶을 살더라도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운이 좋다면 우리는 자기에게 되돌아오는 여행을 통해서 뭔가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은 어떤 걸까요? 이런 것일 수 있지요. 이것은 그 유명한 추사 김장, 김정호의, 추사 김정희의 부장난도라고 불리는 겁니다. 아, 그림의 제목이 없는데 그림에 쓰여 있는 서재의 세 글자가 부장난이기 때문에 부장난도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불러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장난화 이십 년, 난꽃을 그리지 않은 지 이십 년. 그 다음 말이, 사람들은 그 세 번째, 네 번째 구절이 더 좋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다음 말입니다. 우연사출 성중천. 우연히 내 본성 속에 있는 하늘을 그려냈다. 폐문명명 심심처. 문을 닫고 그 깊고 깊은 경지를 살펴보았더니 차시유마 불이선. 이것이 유마거사가 말하는 둘이 아닌 선의 경계로구나. 자, 이 말 속에서 이 말 속에서 우리는 자기에게 되돌아오는 여행, 잃어버린 여정을 통해서 무언가를 찾아낸 사람의 이미지를 목격합니다. 제가 보기에 그 이미지는, 그 말은 어디에 들어있느냐? 그 말은 두 번째 행에 세 단어에 들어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 자신의 내면 세계 속에서 이걸 발견해낸 사람입니다. 무엇을 발견해요? 성중천. 저 사람은 자기 마음 속에서 하늘을 발견했어요. 자, 자기 마음 속에서 하늘을 발견한 사람은 도대체 어떤 세계의 하늘을 발견했고 그 하늘을 배경으로 사는 삶이라는 것은 어떤 종류의 삶일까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는 비록 그 결과가 나에게 다시 되돌아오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 여정을 밟아 나가면 어떤 경우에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데 그 무언가는 바로 이런 종류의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서 하늘을 발견해내고 그 하늘을 배경으로 삶을 영위하는 게 무엇일까 라는 걸 상상하면 현재 우리들로서는 거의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삶을 사는 거죠. 저것은 돈이나 권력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삶입니다.
운이 좋다면 저럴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무엇을요? 길은 계속 이어진다는 걸. 그래서 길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지만, 예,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스 천구백삼십육 년 작품입니다. 모던 타임스의 마지막 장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자 주인공하고 여자 주인공이 다시 길을 떠나요. 파랑새의 두 오누이는 다시 파랑새를 찾으러 나가야 됩니다. 다시 길을 떠나고 또 이것도 있습니다. 예, 천구백팔십칠 년 작품이죠. 이란 영화 아바스 키아로스타미 감독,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 예, 친구 집에 그 노트 갖다 주려고 친구 집을 찾아서 헤매는 소년의 이야기. 그래서 길을 가는 사람 이야기. 길을, 인생이라는 것이 길을 가는 길 위의 삶이라는 것을 전달해주는 신화적, 이것들이 전부 다 똑같은 이미지들이에요. 전부 똑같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전부 인생은 여행이고, 인생은 여행이고 우리는 여행을 가면 결국 자기 집으로 어떤 여행을 대부분 되돌아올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길을 나서야 한다. 네, 전부 똑같은 여행이에요. 당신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것밖에 없다. 그러나 이 여행들은 그것이 아무리 고달프고 힘들고 그 앞에 내 있는 게 불확실하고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을지 몰라도 밖으로 나가라, 길을 걸어라라고 말을 해줍니다. 주자의 학의 개념도 본받으라는 말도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 길을 가면서 도대체 자기에게 되돌아올 줄 알고 길을 나가는 여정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뭘까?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인생은 여행, 길을 가는 삶으로서의 여행, 그 여행 속에서 앞사람이 갔던 길에 좋은 점을 자기 자신이 반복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건, 저는 예, 그것이 우리에게 자라는 경험, 다시 말하자면 성장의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나에게로 되돌아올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나가지 않겠다라는 사람은 예, 자기에게 되돌아올 줄을 알고서도 길을 나간 사람에 비해서 하나가 더 열등해요. 그 사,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은 집을 나서지 않는 한 성장하지 않습니다. 집을 나간 사람은 파랑새는 못 찾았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 사람이 집에 왔을 때 그 사람은 조금 더 자라있죠. 저는 이 잃어버린 보물의 신화 속에 담겨있는 모든 것이 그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목적지까지 나아가는 과정을 경유하라, 과정을 경험하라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이고, 그 메시지가 어째서 가지 않는 것보다 가는 게 더 나은가, 어쩌면 제자리로 돌아올지 모르는데 라고 물었을 때 그것이 저희에게 성장의 경험을 가져다 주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생물학적 이유가 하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인간은 생물학적으로 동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물학적인 성장은 남자건 여자건 간에 삼십 년을 넘지 못해요. 무슨 말이냐? 남자, 남자가 조금 더 빠르고 여자가 조금 늦기는 합니다만은 삼십 대가 되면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때부터는 늙어요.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고요. 다만 성장하는 것보다 좀 천천히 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물학적인 성장은 성장의 곡선이 있고 쇠퇴의 곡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생물학적인 차원에서 삶을 살면, 여러분 죄송합니다. 삼십 대 이후의 삶은 비참할 수밖에 없어요. 왜? 마지막에 쇠퇴의 끝에 죽음이 기다린다는 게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자, 그런데 만약에 그 생물학적인 영역을 벗어나서 우리가 지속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삶의 영역이 있다면 그 삶을 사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오늘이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이고 오늘이 어제보다 조금 더 멀리 나아간 삶이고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멀리 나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비전, 다시 말하자면 쇠퇴의 전망 속에서 삶을 사는 사람하고 성장의 전망 속에서 삶은, 삶을 사는 사람의 이 두 가지 양상을 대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비시켜 놓고 볼 때 두 번째 삶의 양상을 살아라. 생물학적인 차원에 국한되지 말고 성장과 쇠퇴의 그래프의 사이클에 국한되지 말고 삶의 또 다른 차원을 열어젖히고 그 당신이 열어젖힌 삶의 차원에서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삶을 살아라. 저는 이것이 논어에서부터 시작해서 백호통과 정약용을 거쳐서 주희에게 이르는 학이라는 낱말과 그 학이라는 낱말을 저희들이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작업이 주는 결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 내일의 삶이 오늘보다 조금이라도 더 낫기를 바라는 사람은 예, 자기에게 되돌아올지 절벽 끝이 될지 아니면 백척간두의 끝이 될지를 고려하지 마시고 삶에서 한 걸음을 더 나아가는 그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그런 걸 정말 잘해낸다면 이제 결론적으로 혹시나 그런 학을 통해서 조금 멀리 나아간 사람들은 세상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고 살았을까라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말 한마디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것은 북송시대의 저명한 유학자였던 정오 정이, 우리가 이정형제라고 부르는 사람의 하남정씨 유서 권 삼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한계를 벗어나서 충분히 높은 곳을 돌아다니라면 저는 돌아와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태산이 높다지만 태산 위 고의라. 이 말까지 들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태산이 높다지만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엮으면 이걸 생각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것보다 한 걸음을 더 나갔어요. 딱 한 걸음을 더 나갔습니다.
이 사람들은 높은 태산보다 더 높은 걸 하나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말을 이렇게 합니다. 태산이 높다지만, 그 다음 말이 걸작이에요. 연이나 태산 정상은 이 불속 태산이라. 태산 정상은 이미 태산에 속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태산 꼭대기는 태산이에요. 근데 태산 꼭대기 위, 거기는 뭡니까? 거기는 산이 아니죠. 거기 하늘이라고요. 저 사람들은 높은 것 위에 더 높은 것이 있다는 걸 알고 있고 그 위에 무한한 도처의 세계가 있다는 것까지 파악했습니다. 그러므로 수요순지 살아도 요순의 위대한 업적조차도 생각해보면 역시 역, 지시, 여, 태어 중에 일점 부운 과목, 눈앞을 지나가는 한 점 뜬 구름에 불과하지 않는가. 그래서 저희는 자기 마음속에서 자기 마음속에서 하늘을 담고 사는 사람하고, 그리고 태산의 정상에서 태산의 정상에서 아래를 보는 게 아니라 태산의 정상에 올라서 그 위를 보고 태산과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태허의 세계를 자기 마음속에 담아두고 사는 사람의 이미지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말하는 학이라는 게 학이라는 게 바로 이런 과정의 끊임없음에 대한 선현들이 우리에게 주는 권고 아닌 권고안 가운데 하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짧은 시간이었습니다만 이상으로 예, 논어의 학에서 출발해서 예, 하남정씨 유세까지 이르는 제 짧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